두 장만 샀어?
두 장만 샀어.
1,000원이야?
뭐가 1,000원이야? 5,000원이야.
아, 아니야.
응.
엄마 복권 해봤나 보네? 이건 아빠 거.
아니, 엄마 안 사봐.
안 사?
어, 아빠만 해보지, 민기랑. 100% 당첨 복권? 등수 그다음에 경품이야?
일단은 1등이야.
나 1등이야.
1등이야?
응.
근데 경품이 나와야지.
이제 모르지. 1등이라고.
그지, 뭐가 나오는지 모르지 이제.
경품은.
뭐 축이 나왔는데?
할머니 당첨인데? 뭐야?
야, 민서가 일단은 축이 나왔는데?
다 긁어봐.
뭐, 아니, 할머니는 또 뭐야? 응? 빵인 거야?
할아버지 당첨됐는데? 뭐야?
돈 많나요? 응? 얼마야? 할머니 당첨 곧 만나요.
아니 봐봐, 뭐라고 써져 있는데.
돈 많나요?
곧 만나요.
곧 만나요래?
할머니 곧 만나요.
할머니 곧 만나요?
응. 뭐라고 써져 있는데 이렇게 하면 꽝이지.
아니 써져 있는 거 봐봐. 뭐라고 써져 있는데.
곧 만나요.
그 위에.
축 할아버지 당첨.
엄마 뭐라 써져 있는데?
할머니 당첨.
어, 할머니.
이제 엄마가 좀 눈치 민석 아빠 아빠는 아직까지 몰라.
아빠 몰라. 아직까지 몰라. 못 챘는데. 못 챘는데 아빠.
네.
축하한다고 그래야지, 연아.
축하합니다. 로또 한번 맞춰봐야지.
로또.
그거 이제 갖고 있, 연아 갖고 있어야
내가 찍어줄게. 자기가 보여줘.
아니.
얼굴이 빨개.
뜨거운 걸로 세수해서.
아유, 똑 빠졌는데 살 빠졌어.
그러더니 입술을 가면서 요거 이상하다고, 요거 이상하다고.
<laughs>
저기 이거 뭐야? 복권 산 거야 이거?
아, 복권 엄마 한번 해보라고.
뭐야?
맨날 엄마 복권 타령해가지고.
로또?
아니, 긁는 거.
긁는 거?
어머니 한번 해보실래요? 이거 여기서? 어머니 잠시만요. 여기서 여기 바닥에서 긁어봐요.
어, 나도 보게.
이거 뭐야?
할머니 당첨됐대.
엄마 할머니잖아.
응. 어떻게 할머니 당첨된 거를 할머니인지 어떻게 알았지?
좀 놀랬어.
아니 이게 뭐 어디서 산 거야?
잘못 산 거 아니야 자기야?
봐봐.
할머니 곧 만나요 뭐야?
이거
축 할머니 당첨 곧 만나요.
뭐야?
그러니까? 뭐지?
누가 곧 만나려나 본데?
그래? 아, 이거 저긴가 봐. 이걸 돈으로 주는 게 아니라 앞으로 무슨 점 보는 거 마냥.
점 보는 거야 어머니?
응.
무슨 점인데요 그게?
그러니까 이게 여기에 무슨 행운의 말을 써 있는 거야. 아니 그게 이게 예언이잖아. 이거 이 내가 볼 때 이 복권 당첨은 돈이 아니야. 여기 말이 나오는 점.
아 이제 할머니가 된다고?
그렇지. 하고 많은 여러 가지 사연이 다 있었을 거 아니야.
맞아, 사연이 할아버지도 있을 거고.
그치. 어.
오늘 만나나 그러면? 자기 임신했어?
그 생리 날짜 언제야? 지났지? 지났지? 솔직히 말해봐. 해야 되는데 안 했지?
아니지.
아니야, 생리 날짜가 언제야? 네가 생리해야 될 날짜가.
해야 될 날짜?
응.
자기야, 어디 갔어?
이미 애기, 그지?
이미 뭐. 할머니 당첨이래잖아.
그러니까.
그러니까 당첨이래잖아.
축하해요 할머니!
당첨이래.
할머니요.
진짜야?
어. 어.
지금 몇 주 됐어? 응?
이제 3개월 차 됐어.
어? 나 이거 지금 나 이거 돌아 지금.
맞아.
응?
3개월 9주 차요 어머니.
엄마랑 싸울 때도 뱃속에 있었어.
어머니 싸울 때도 뱃속에 있었어요.
말을 해야지. 진짜 너무해, 너무해. 진짜.
왜 저래? 왜 저래?
너무 감사해.
왜 그래 진짜.
아 울지 마, 울지 마. 울지 마. 좋은 날인데 울지 마요.
왜 그래?
너무 감사해서 그래. 언제나 될까 언제나 될까 마음으로 항상 괴로웠는데 내가 산에 꿈꿀 때 그때 내가 꾼 거야.
근데 엄마 그럴까봐 말 안 한 거야.
제대로 꿨어. 할머니가 준 건 진짜야.
아니 진짜였어요.
진짜 맞지?
네 진짜였어.
아직 성별은 모르지.
모르죠 어머니 아직은. 머리, 팔, 다리.
너 또 혹시 또 촬영한 거 아니야? 아, 내가 이걸 알아서 또 주책 따는 게 다 보일 텐데 맨날 얘 촬영하는 거야. 나한테 얘 몰카를 이렇게 잘해.
빵이랑 계란 반숙이랑 베이컨, 해시 브라운. 일단 방법은 좋으니까 제시대로 한번 먹어볼게요. 그럼 뭐야 이거? 버터인데 짭짤하다. 양이 되게 많구나.